교회여 일어나라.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운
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.
허무한 시절 지날 때, 깊은 한숨 내쉴 때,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.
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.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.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.
억눌린 자, 갇힌 자, 자유함이 없는 자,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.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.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.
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우리 인생 가운데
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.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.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
계속 이래 해가지고 연구도 하잖아요. 할렐루야.
아멘.
네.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건강도 영향력을 미친다 이 말이에요.
네.
네, 저하고 며칠만 다니면 살아나 버려. 우리 권사님이 이 산에 오면은 아이고 나는 뭐 이렇게 약도 먹고 힘들어 이런 소리 금방 안 해버려. 사흘만 나하고 다니면 그 소리가 쏙 들어가 버려. 그럼 금방 살아나요. 무거운 땡기는 거 있죠, 운동하는 거 이런 거 다 가르쳐 주거든. 여자들도 다 가르쳐 줘요. 옆에서 보고 있잖아. 우리 집 옆에. 그래 나 병원 역할을 하는 거야. 약 안 먹고 병원 안 가기 위해서 그걸 해요. 복대한 걸 복대 다 뜯어버려. <laughs> 파스 같은 거 다 뜯어버려. 그러면 되죠?
예.
할렐루야.
아멘.
병원 안 가고 약을 안 먹으면은 그만큼 건강하다 이 말입니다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빌빌해가 요양원에 가 있고 빨대 꽂고 하면 안 되죠?
네.
건강하세요.
아멘.
네. 조금 걷고 뛰고 그렇게 하시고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은 저쪽 때는.